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서울에 살고 있는 레일라입니다. Ćao svima, ja sam Lejla i živim u Seulu, Korea. 어, 지금 있는 곳이 어디냐면요. 어, 오늘은 제 생일을 맞아서 속초라는 도시로 놀러 왔어요. 어, 사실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라서 어, 이탈리아와 같이 반도 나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세르비아 사람들이 아무래도 한국을 접해본 일이 별로 없어서 저한테 한국이 바다가 있냐고 <laughs> 물어보는 친구가 있었어요. 한국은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특히 동해를 여름에 많이들 가곤 하는데요. 이 속초는 동해 중에서도 휴가로 많이 가는 도시예요. 어, 제가 예전에 속초를 언제 갔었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굉장히 오랜만에 다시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어, 세르비아는 아무래도 바다가 없다 보니까 여름 휴가 때 뭐 가까운 그리스나 다른 바다가 있는 나라로 여행을 많이 가곤 하는데요. 음, 오늘은 대한민국 그 중에서도 가장 물이 맑은 동해와 인접한 속초라는 도시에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한국의 바다를 같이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Uživajte sa mnom na moru.
여기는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이에요. 저는 여기서 고속버스를 타고 속초까지 이동할 거예요. 서울에서 속초까지는 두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어, 그런데 서울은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도착할 때까지 제발 비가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 이 고속버스는 양양을 경유해서 속초까지 가는 버스입니다. 미리 온라인으로 티켓을 구매해 두어서요. 버스 탈 때 이 바코드만 찍어주면
십육 번 좌석입니다. 십이 번 좌석입니다.
두 시간 삼십 분 후 속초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카페에 좀 쉬려고 왔어요. 오션뷰 카페에 왔는데요. 같이 여행 온 친구와 저는 생일이 비슷해요. 그래서 마침 예쁜 디저트가 있길래 기분을 좀 내봤습니다. 그럼 이제 속초 바다로 가볼까요?
그런데 어떡하죠, 여러분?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한국의 푸른 동해바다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비가 계속 내리고 있네요. 그래도 아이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파도를 즐기고 있습니다. 모처럼 한국의 동해바다를 보니까 가슴속이 시원해지는 기분이에요. 비만 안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원래 동해바다 물빛은 이렇게 맑디맑은 푸른색이에요. 그래도 기왕 왔으니까 이 동해바다 풍경을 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르비아에서 비행기 타고 서울까지, 그리고 또 서울에서 속초까지 정말이지 멀고 먼 여행 끝에 이 바다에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한국에 오시기 전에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한국의 여름은 장마라는 게 있는데요. 장마가 뭐냐고요? 비가 연이어서 계속해서 오는 기간을 장마라고 부릅니다. 보통 유월에 장마가 항상 와서 일부러 유월을 피해서 칠월에 왔는데요. 그런데 이번 여름은 이상하게도 제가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 빼고는 칠월 내내 계속해서 비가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특히 여름에 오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일기예보를 잘 확인해서 장마 기간을 피해서 오시면 되세요. 바닷가를 따라 걷다 보니 소나무 숲길로 이어진 길이 나와서 따라가 봤습니다. 저기 정자가 보이는데요. 세르비아에서도 정자를 많이 봤었는데 이 정자는 지붕이 기와로 되어 있어서 한국의 미를 엿볼 수가 있었어요. 정자 기둥 사이로 바라본 바다 풍경이 참 멋집니다. 잠시 앉아서 힐링하고 가기 좋은 장소네요. 소나무가 울창한 이 길은 마치 동양의 수묵채스카 같네요. 내 인생 가장 빛나는 오늘. 여기는 딱 포토존이라서 사진 찍기에 아주 좋은 곳이에요. 소박한 민박집들도 보이고요. 특히 한글은 이 고딕체로 적혀져 있을 때가 개인적으로 참 예쁜 것 같아요. 옛 훈민정음 글씨체도 보이네요. 아이들이 해맑게 놀고 있는 모습이 그려진 예쁜 벽화도 보입니다. 걷다 보니 배가 고파져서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원래 바다에 오면 회를 먹어야 하는데 비가 와서 따뜻한 국물이 당겨서 칼국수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후식으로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시원한 팥빙수를 먹었어요.
이제 밤바다를 구경하러 가볼까요? 비가 와서 흐릿했던 낮과는 전혀 반대로 밤이 되니까 조명이 예쁘게 드리워져서 아주 멋지고 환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어요. 이 화려한 조명을 받은 조형물들과 같이 사진 찍고 놀고 있는 외국인들도 보이네요. 맥주 한 잔 생각이 나서 둘러보다가 편의점에 들렸는데요. 속초 그림이 그려진 맥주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스위트홈의 송강 감자칩도 발견해서 안주로 먹었습니다. 오늘은 아주 해가 쨍쨍한 화창한 날씨예요. 한국의 거리에는 이렇게 가림막을 쳐서 횡단보도 신호를 대기하는 동안 그늘에서 있을 수가 있어요. 세상에 비가 광고하는 커피 체인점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서 기분 좋게 아침을 시작했어요. 제가 간 날은 관람차 운영을 안 해서 못 탔지만 관람차도 타면 바다 풍경을 더욱더 잘 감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날씨가 아주 화창해서 오늘은 아주 제대로 된 동해바다를 보여드릴 수가 있게 되었네요. 속초의 마스코트인 짜니와 레오가 보입니다. 파란색이 짜니, 분홍색이 레오인데요. 설악산의 정기와 동해의 기상을 머금고 자란 산과 바다를 넘나드는 상상의 동물을 표현한 것이래요.
피서객들께서는 상어 출현 금지 방송이 나오면 신속하게 물 밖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지원센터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상황은 실제 상황이 아니라 모의 훈련 상황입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물놀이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모터보트 타는 곳도 있고 또 옆에 서핑하는 곳도 있어서 여름에 속초로 레저를 즐기러 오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속초에 놀러 오시게 되면은 서핑이나 모터보트를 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속초에 초성, 시옷과 치읓으로 된 조형물도 있고요. 외국분들 중에 제 한국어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푸른 동해물빛과 붉은 파라솔의 색감이 상반되어서 굉장히 예쁘게 보이네요. 그리고 확실히 날씨가 좋아져서 수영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옷을 많이 입고 있냐고요? 음, 한국 사람들은 피부 관리에 정말 예민해서 보통 래시가드라는 것을 입어서 피부 타는 부위를 최소한 줄이려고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제 주위 친구들 중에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피부가 좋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 아마도 이러한 노력 때문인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정말이지 날씨가 화창해서 저 멀리 끝에 있는 섬의 모습까지도 잘 보이고요. 이렇게 보고 있으니 마치 윈도우 바탕화면 같네요. 속초에 오랜만에 오니까 높은 건물들이 많이 지어졌더라고요. 그래서 한쪽에는 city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 또 다른 반대편에는 ocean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동해는 한국, 북한, 러시아, 일본에 둘러싸여 있는 바다입니다. 꽃게 조형물을 보니까 배가 고픈데요. 이제 점심을 좀 먹으러 가야겠어요. 속초는 바닷가 도시라서 이렇게 아주 싱싱한 해산물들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꽃게를 안 먹어봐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생선구이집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저는 오랜만에 새콤달콤 양념이 들어간 물회가 먹고 싶어서 왔는데요. 한국 식당 대부분이 이렇게 테이블에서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형식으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주문하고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로봇이 서빙을 와서 정말 놀랐지 뭐예요. 그런데 이 식당에서 저 혼자만 놀랐다는 사실. 이렇게 로봇 서빙을 받아서 물회를 맛있게 먹고 이제 서울로 돌아갑니다.
네, 한국의 동해바다를 잘 즐겨보셨나요? 어, 어제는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굉장히 <laughs> 사진 촬영하기도 힘들고 돌아다니기도 좀 우산을 들고 다니느라 버거웠었는데요. 그래도 덥지 않게 여러 곳을 잘 구경하고 왔습니다. 사실 일 박 이 일로 여행을 왔기 때문에 오늘 벌써 아쉽게 서울로 돌아가야 해요. 음, 다음에 또 다른 도시에서 여행을 하게 되면 또 한국의 멋진 곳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Vidimo se sledeće nedelje. Ćao! 안녕!